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농부 월드입니다. 오늘은 동탄 프리라이딩을 다녀오고 나서 변경된 코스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말씀드린 곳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변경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직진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원남 고마리 방향으로 좌회전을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좌회전을 하지 않고 직진으로 쭉 계속 가시다 보면 우측으로 내려가는 길이 생겼다는 정보를 제보해 주셨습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제가 영상에서처럼 좌회전을 하는 것보다 직진으로 가셔가지고 굴다리 밑으로 들어오는 게 더 안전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아, 다음으로 제가 좀 위험하다고 판단되었던 곳은 안성 시내를 지나가는 부분이었어요. 지금은 그 코스가 이렇게 외곽도로를 타고 가게끔 변경되었습니다. 이전 도로는 안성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중앙로 쪽을 지나가지고 차량이 많은 곳이거든요. 그곳을 통해서 빠져나갔었는데 아예 외곽으로 돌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변경되었습니다. 새롭게 변경된 코스는 차량이 좀 많은 편이긴 하지만 외곽도로이기 때문에 갓길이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시내 라이딩보다는 훨씬 더 수월하게 지나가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변경된 코스는 저희가 편의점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이야기했던 부분인데요. 오산시청에서 일본 국도를 지나서 다리를 건너서 이제 금곡리 방향으로 넘어가는 곳이 있거든요. 일본 국도가 워낙 차량도 많고 차량이 빨리 달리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한국랜도너스 서울지부 운영자이신 곰곰님께 문의드린 결과 신호등은 조금 더 있지만 안쪽 길, 조금 더 안전한 길로 이동할 수 있게끔 변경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동탄 코스의 변경된 부분을 알아봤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